짜잔. 원래 코에 약간 이런 윤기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시죠?
파셀이 라따뚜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야, 그래 딸기 추가. 보여드릴게요. 흥! 코끼리도 흥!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 이제 올리브오일 한번 더.
언제는 뷔페 이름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어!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크리스마스 파티 하는 날입니다. 여기 머리가 피곤해서 다 샌 사람이랑
얘랑 머리 똑같죠?
<laughs> 귀여워. 오늘 저의 오오티디입니다. 짜잔.
어, 돼지 같아.
짜잔.
저거 무슨 콧구멍 달아놓은 것 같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
난 너무 징그러워.
난 이 요란스러움이 너무 마음에 들어.
시끄러워.
옷이?
어.
아무튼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제 가방도 이렇게 귀엽게. 언니의 오오티디.
내 오티디 찍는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볼 게 없어서. 오늘 합정에 가서 <laughs>
약 이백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건 중요하지. 저희가 저녁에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합정에 가서 좀 소품샵 구경도 하고 커피도 한 잔 마셔주고, 근데 그 전에 배를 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어떤 메뉴를 먹으러 가는지
이 초 뒤에 봐요.
이 초 뒤에 공개.
어. 어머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오! 짬뽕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추구미 갑자기 늘어난 맛있겠죠? 아이, 이거 차 닦은 거 맞아?
문을 내려.
앞문은 내릴 수가 없잖아.
<laughs> 눈이 와서 어쩔 수가 없었어.
어. 눈이 올랑말랑. 언니 야돈이래요.
야돈 장바구니예요.
짜잔. 어이없네. 저희 이거 샀어요. 딸기야, 그래 딸기 추가. 잘 먹겠습니다.
응.
들어라.
아, 귀찮아.
합치면 정이 되는 마트에 왔습니다.
좀 작아 보이긴 하다. 여섯 개짜리? 음, 이게 쟤보단 작아. 비싸다.
콩나물.
꽃상추 아니 꽃상치야.
<laughs> 어, 상치야.
상추 아니면?
아줌마 삼계탕?
어, 뭐 사야 되나?
샴피온 소세지. 저희 처음으로 데코용으로 한번 사볼게요.
파세리.
파세리. 여러분, 저희는 집에 왔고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귀엽죠? 아니, 여기가 겨울 할인 같은 거를 해가지고 원래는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이천사백 원.
이만 이천사백 원에 구매했어요. 완전 득템. 그래서 여기에 파스타 해도 될 것 같고 저희 오늘 라따뚜이 할 거거든요. 라따뚜이. 그래서
라따뚜이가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하자면
이 녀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을 요리한다는 게 아니고 그 이 녀석을 활용해서 어.
그 얘기
<laughs> 아, 말이 헛나왔어요.
아니, 이 녀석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에서 만든 요리예요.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
<laughs>
원래 라따뚜이라는 요리가 있고 그걸로 애니메이션을 만든 게 아니라?
몰라?
<laughs> 자세한 건 나무위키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쥐는 안 들어가요. 최근에 제가 약간 급발진으로 그릇을 꽤 많이 샀거든요. 짜잔! 너무 귀여운 당근 그릇이에요, 얘는. 얘랑 얘랑 얘는 핸드메이드 페어에서 샀거든요. 아이디어스에 둘 다 있대요. 얘는 나요 구일 작가님께서 파시는 각인도 고양이로 해놓으셨어. 살짝 앵그리 걸즈 같아서 이걸 샀고요. 얘는 제가 무코 여행에 가서 여기에 무코야 선물 가게? 거기서 샀습니다. 얘는 일본 거고 한 만 이천 원에 구매했고 전자레인지가 가능하다고 해서 샀고요. 얘네 둘도 전자레인지 다 가능해요. 그 나유 작가님께서 저한테 이거를 주셨거든요. 근데 여기에 기스가 나 있어가지고 괜찮냐고 하셨는데 어우, 여기로 밥 먹는 거 아니까 너무 괜찮잖아요. 이거 딱 뭔가 계란찜 해먹기도 좋을 것 같고 이 환한 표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흥! 코끼리도 흥! 홈플러스에서 산 후레쉬베리 산타 친구들 만들기 세트거든요. 여기 산타, 여기 눈사람, 트리는 아닌 것 같지 않나요? 약간 좀 음. 데코펜을 따뜻한 물에 녹여주세요. 후레쉬베리에 베베를 꽂아주세요. 베 위에 다이제보를, 아, 왜 이렇게 복잡해? 오, 이거 그냥 이렇게 먹고 싶은데?
초코파이랑 오, 다도알맹이랑 다이제볼, 오, 초코펜 두 개.
여기 모자들 있고요. 구천구백 원인가 그랬는데 비싼 이유가 있었네요. 일단 얘를 녹이고요.
뽀가진 거 먹어도 돼?
아니, 그게 먼저가 아니라 일단 저는 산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골고루 뿌리는 게 중요하더라고. 이거 건드리지 말아야 돼, 굳을 때까지. <laughs> 옆에서 훈계만 하는 중. 아, 콧수염을 그리고 올렸어야 됐네. <laughs> 원래 코에 약간 이런 윤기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시죠?
나도 윤기. 눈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야, 누구 닮은 거 같아. 이게 약간 좀 잔인한 게 목에다가 이걸 찔러야 되거든요?
언니가 그렇게 생각해서 잔인한 거야.
<laughs> 그런가?
당당한 산타.
당당 눈사람.
어머머머. 이, 이게 꼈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라따뚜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저희가 토마토를 싫어해가지고, 근데 라따뚜이는 <laughs> 먹는 사람들 이렇게 얇게 일부러 해줬어요. 이게 얇게 썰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너무 얇게 말고.
너무 어려워요.
오나라 오나라. 가지 녀석은 이 못생긴 부분은 이따가 할 때 같이 썰어 넣을게요. 여기다 놔야지.
못생긴 거 차별합니까?
<laughs> 네.
너무해. 저희 채널에 가지 처음 나오는 거 아세요?
저는 가지 좋아하거든요. 근데 동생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싫어해요.
그 정도는 아니야.
지삼선은 또 먹어요. 올리고 올리고 올리세요.
어? 탑을 싸?
탑을 쌓아놓은 걸 이렇게 해야지 예쁘게 나온답니다.
아, 트렌드 공부 좀 했군.
음, 모서리 끝으로 놔. 뭔지, 알- 뭔 말인지 알지?
어, 어,
토마토는 밑으로 이렇게 되게.
어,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laughs> 어.
사실 이해 못했는데.
오른쪽으로 정렬.
응. 맞아.
이런 날 해보는 거지 뭐. 짠! 이거는
올리브영.
올리브영 아니고요. <laughs> 이거는 마지시모라는 브랜드에서 저희한테 선물로 보내주신 올리브오일이에요. 광고 아니고요. <laughs>
맞아, 광고 아니고요. 노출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저희가 귀여워서 받았습니다.
음, 그 촬영은 안 했지만 좀 몇 번 먹어봤거든요. 알리오 올리오도 해먹고 샐러드에도 뿌려먹고 해봤는데 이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저는 <laughs> 올리브 오일이 가열용이랑 그 뿌려 먹는 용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맞아.
근데 물론 혼용으로 쓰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이 가열 요리용은 그 설명란에 써져 있었는데 무슨 백팔십 도까지 해도 된다고 써져 있더라고요. 뭐 저희가 근데 사실 올리브 오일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이 패키지랑 이... 저게 너무 편한 거예요.
맞아, 이게 너무 편해.
<laughs> 이게 너무 편해.
다른 왜 올리브오일들은 똑 까고 괄괄괄 으악 이렇게 되는데.
맞아. 이거 선물 주신 분이 아내분이랑 저희 영상을 되게 자주 보신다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자, 이제 야채를 넣겠습니다.
괜찮으면 그냥 알려드리자 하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자, 영상을 갑자기 쉬게 되어서 피드백은 전달드리기로 했었거든요. 저희가 죄송하다고 메일을 보냈는데 진짜 반대로 너무 따뜻하게 진짜 보내주셔가지고.
맞아, 막 저희 보고 이렇게 책임감 있게 답변 주신 게 막 선물이고 막 감동이라고.
맞아요. 진짜 구독자분들 이름이 엔젤인 이유가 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왜 이렇게 다 착한 걸까?
그러니까 영상에 노출 안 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엔젤님들. <laughs> 맞아요. 그럴 수 없다.
근데 저희는 그럴 수 없어요. 이걸 꼭 보여드려야겠어요.
이거를 이제 오븐 팬에다가 깔아줍니다.
그냥 사장님께 가스, 감사한 마음으로 사행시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진짜로?
<laughs> 운 띄워봐.
너 진짜 준비했어? 마.
마지막 올리브 오일은
치.
지금 제일 핫한
치.
시각적으로도 아주 귀여운 뭐니 뭐니 해도 마지시모.
뭐. 너 잘한다.
방금 즉흥으로 했어.
준비한 게 아니었네. <laughs> 치즈가 이렇게 한 장씩 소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비상.
왜? 너무 배고파?
아니, 트리가 붙어서 안 내려오네. <laughs> 이거 어떡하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니, 트리를 떼야 되는데 어떡해요. 어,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아, 왜 비웃냐 앞에서.
새끼 손가락 왜 엣지죠? <laughs>
이거 근데 슬픈 사연이 있어.
왜?
여기가 봐봐요. 여러분 요거 봐봐요. 아씨, 너무 통통하다. 그냥 말해주지 말자. <laughs> 비밀이에요.
오, 멋있다. 완전 연말 음식 같다, 확실히.
<laughs>
<laughs> 과정은 전혀 멋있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 이제 올리브오일 한 번 더 뿌려야 돼.
그거 가열용이다.
가열할 거예요.
그렇네.
오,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구우면 돼요.
네. 썸네일각. 내일 도시락까지 같이 하고 오늘 저녁 파티 요리까지 해서 삼 인분. 저는 칠 분 할게요.
잘 되고 있나? 어머, 그거 맞아?
<laughs> 아, 내가 한국인이라. 어, 이제 끓는다, 끓는다. 이럴 때 넣었어야 되는데, 그쵸? 가열용으로. 언니도 마지심으로 사행시 지었대요. 피티의 힘을 빌렸대요. 감안하고 봐주세요. 마.
마음을 사로잡는 깊고 풍부한 맛.
열. 지피티 좀 하는데? 지.
지금껏 이런 올리브오일은 없었다.
시.
시작부터 끝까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뭐.
모두가 인정한
양파 넣고, 그러니까 다진 마늘, 멸치액젓, 둘, 둘. 아, 좋아할 것 같은 냄새가 나. 아우, 많기도 해라. 아유, 좀.
그 깻잎 오백 장과 동일한 거 아니야?
치카와 집게로. 근데 뭔가 영어 유치원 이름 같다, 세리. 저는 애슐리였어요. 언제는 뷔페 이름이어서 좋아했는데 언제는 뷔페 이름이어서 싫더라고요. 짜잔! 라따뚜이고요. 이 녀석은 제가 만든 대패 삼겹 파스타고요. <laughs>
엉망진창 머리 깨진 트리.
어... 그리고 이거는 노티드에서 나온 케이크인데 언니가 길 가다가 사은품으로 받았대요.
어, 떠서. 오, 드세요.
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음, 음, 피자 같아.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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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응. 약간 매콤하다.
네, 맛있어요.
음.
<laughs>
여기 연탄이 혀가 나왔어.
연탄이랑 공유했네. 아이. 연말은 이런 재미지. 이거 언니 도시락으로 내일 먹으라고 할게요.
언니 누구 먹을래?
난 산타.
<laughs> 산타?
어.
우유는 따뜻하게 데워왔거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어!
오. 어, 그러게.
이거 맞아? 음. 음, 음.
어, 어, 조금.
어, 좀 가라앉는 것 같아. 점점 가라앉.
<laughs>
어, 할아버지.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어, 나 그냥, 그냥 입에 넣었는데.
<laughs>
그냥 이렇게 노란색 크림이 있고요. 맛있다. <laughs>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었어.
할아버지를 뒤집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짠, Cheers.
짠. 약간 잔인하다.
<laughs>
공포 크리스마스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어, 일 분 남았네? 이러고 일 분 뒤에 진짜로 어, 추천합니다! 이래가지고 행복하게 케이크를 받고 있는 사진을 <laughs> 진짜 너무 웃겼어.
얼마나 웃겼겠어. 연탄인 혼자 소파에서 저희를 내려다보고 있어요.
브이. <laughs> 너무해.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